진짜 무서운 거 봐.
잠깐! 평화로운 중문 앞바다의 저것은? 아니, 이것은 분명 요트! 아니, 요트가 왜 여기 있는 거예요?
작년, 그러니까 2005년 4월 말경에 전국에선 최초로 요트 관광 사업자로 등록해서 요트투어 관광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주해양경찰서에서 승인한 요트 관광 사업 등록증. 국내 1호 요트 관광으로 새로운 제주 관광의 지표를 제시했다는 점에서 매우 가치가 있다고 하겠다. 두 개의 동력장치를 가진 쌍동선, 무게 11톤, 높이 12.5m의 이 요트, 그 내부도 궁금해요. 파티와 비즈니스 미팅도 가능한 분위기 있는 다이닝 룸, 그리고 여성의 손길을 기다리는 아담한 주방 공간. 어머, 사랑을 더욱 돈독히 해주는 아늑한 침실, 깨끗한 샤워실까지 겸비한 최고의 요트입니다.
잘 됐다.
아하, 오늘은 한 가족이 모이셨군요. 신호음이 울리면 요트 출발합니다.
수영 장소까지만 동력을 사용할 것이고, 그 다음 이후로부터는 이제 그 돛을 올려가지고 세일링을 하는 코스로서.
늦더위에 시원하게 바다 수영도 즐기고, 제주도 바다 한가운데 떡하니 눈이, 아유, 이 천국이 따로 없네 그래요. 어떻게 좀 시원하세요?
재밌어요.
너무 시원해요. <laughs> 나오기 싫어요.
마침내 돛을 올려라! 그리고 바람의 힘만으로 계속 질주하는 요트. 자, 떠나자. 짙푸른 제주 바다를 시원하게 가로지르고. 선장님, 이제 슬슬 방향키 돌려주세요. 자, 바다 한가운데로 나갈 준비 완료! 어린아이도 느긋하게 선상낚시를 즐기는데 재밌나요?
재밌다!
모처럼 만의 가족 파티. 와인 한잔 하니 분위기는 더욱 좋고, 제주도에 놀러온 만큼 싱싱한 해산물 요리도 빠질 수 없죠.
저기는 요트에서 준비를 해주셨나 보죠.
맛은 어때요?
좋아!
아,
예, 나와 있다는 자체가 시간의 여유가 있다는 것 자체가 좋으네요.
제주 하늘을 보면서 망주안을 즐기는 외국인 관광객들.
It'd be very nice to find today sun and blue sky.
Oh, it's a Korean Hawaii, I think.
초호화 요트에서 만드는 로맨틱한 추억. 자, 그렇다면 여기서 문제! 5인 가족이 요트를 2시간 동안 대여 시 그 이용요금은?
네.
진짜 떠나고 싶네요, 제주도.
놀라운 것은요.
네.
해가 갈수록 제주도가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예요.
네.
가보셔야죠, 제주도.
어우, 진짜 가고 싶네요. 근데 저는 그 아까 자동차도 너무 하고 싶고요.
어디 가고 싶어요?
그 하늘에 올라간 거 있잖아요.
열기구.
저는 근데 회는 정말 먹고 싶네요. <laughs> 거기서 요트 위에서 회가 전 그거밖에 기억이 안 나네요, 사실은.
저는 제주도에서 온 지가 지금 딱 3일 됐는데 분명히 저는 제주도를 갔다고 생각했는데 오늘 나오고 보니까 울릉도를 갔던 것 같아요.
네. 네.
못 봤어요, 다. 하나도 못 봤어요. 아는 형님이 저걸 또 해요. 오늘은 상당히 아니요. 오늘은 제가 좀 많이 거만해지고 싶어요. 좀 이해하십시오.
아, 그럼 제일 마지막에 말씀하실 거죠?
마지막에 하겠어요.
아, 제주도들 다 추억 있으시죠?
예, 있죠.
크라운제이도 가봤어요?
제주도 뭐 가봤죠. 많이 가봤어요.
진짜 많이?
예, 한 4번 정도 가본 것 같아요.
예.
문제가 저한테 상당히 유리하게 <clears throat> 그 어린 시절부터 이제 꿈이 나는 커서 이 요트를 이렇게 타고 한번 여행을 해보고 싶다 이런 꿈을 늘 갖고 있었거든요.
왜요, 왜요?
그래서 제가 존경하는 인물이 예전에 무슨 뭐 에브라함 링컨 뭐 이런 쪽이 아니라 선박왕 오나시스. 이게 많이 뭐 꿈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여기 말고 제주도 말고 충무 이런 쪽에도 요트가 상당히 많습니다.
맞아요. 초호화 요트 같은 게 한 3천만 불 정도 하는 요트들이 있죠.
그렇죠. 웬만한 집값
충무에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요? 힌트를 좀 드리겠습니다.
요트 한 대 제작에 약 10억 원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유지와 관리비가 1년에 약 5천만 원이 들고요.
네.
그리고 보통 다른 관광객과 함께 1인이 관광할 때는 어른 1인당 6만 원 선입니다.
이게 이제 한 명이 타면 한 시간에 6만 원이에요.
네.
근데 이제 그 5인 가족 기준이 되기 때문에 그게 좀 저렴해집니다. 5, 6이 30 아니겠어요? 그러면 얼추 계산해도 한 명씩보다 30만 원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근데 한 시간이잖아요. 이게 2시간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계산하면 60만 원 되잖아요.
그렇죠.
60만 원인데 5인 가족 기준이 되면서 거기에 회 한 접시 서비스 들어가면서 어군 탐지기 있는 어느 지역에 가서 릴락시 이거 해주면서 이게 쭉 해갖고 그냥 얼추 계산해서 60만 원인데 쭉 잘라줍니다.
네. 네.
45만 원.
그거 받기라니?
2시간이잖아요, 2시간.
15만 원 적은 돈이 아니에요.
조영기 씨랑 좀 비슷해요. 저는 33만 원.
왜? 아니 이런 난데없이 찍는 33만 원이 있어요.
왜냐면요.
예.
보통 다 관광은 제주도에 쉬면서 즐기고 놀러 가는 건데 한 40만 원 안팎의 돈이면 굉장히 뭐 5스타 호텔 같은 데서 하루 편안하게 앞에 막 swimming pool도 있고요.
네.
그렇게 즐길 수 있는 걸 2시간만 그 배 위에서 물론 옆에 내려가서 스노클링을 하지만 거의 떠 있는 수준이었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는
제가 제주도를 갔다 왔잖아요. 저는 어느 정도 가격을 아는데 그 정도 가격이면은 사촌 이내의 사람이 내고 할 수 있는 가격이에요.
네.
지방 사촌 이내의 사람이 할 수 있는.
예.
1년에 유지비가 5천만 원이랬잖아요. 그럼 이게 여름 한철인 것 같아요, 요트는. 그렇게 보면은 5천만 원이라는 돈을 한 두 달 사이에 이거를 뽑아야 되는데, 그래서 2천만 원, 그리고 하루에 5팀 정도 탈 수 있는 것 같아요. 해 뜰 때부터 해 질 때까지라고 돼 있으니까. 약간 그래서 5팀 정도
대단해요.
이하늘 씨, 대단한데요?
한 달에 2,500만 원, 그 하루에 200만 원, 5팀, 50만 원. 50만 원.
50만 원.
네.
50만 원.
네. 한 시간에 6만 원이라고 했는데 2시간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한 사람당 12만 원을 계산하면 5인 가족이니까 저는 10만 원을 잡았어요. 그러니까 한 사람당 10만 원에서 5명이니까 50만 원이거든요. 그래서 50만 원에 거기다 뭐 아까 회도 있고 낚시도 하고 막 이런데 그런 거는 거기에 다 그냥 포함된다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48만 원 정도 잡으면 어떨까? <laughs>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정말 솔직히 뭐 딱 떨어지는 것보다 48만 원 했을 때 더 끌려요.
네.
제가 저거랑 똑같이 생긴 요트를 타본 적이 있어요.
네.
제가 가수 데뷔하기 전에요. 잠깐 그 무역회사에서 일해가지고 일 때문에 마이애미에 갔었어요.
네. 멋지다.
네, 마이애미에 가가지고 집이랑 집이랑 갈 때 요트를 타고 가야 돼요.
그래요?
네, 그러니까 뭐 윌 스미스 씨 별장도 있고 탐 크루즈 어머님도 사시고.
아, 크루즈 엄마 거기 있어요?
예, 거기 있어요.
마이애미가 엄마들이 많아요. 이름 자체가 내 엄마라는 거 아니야.
제가 거기서 비즈니스 미팅을 했어요. 요트 안에서. 저희 사장님하고. 근데 그때 요트를 빌렸거든요.
네.
50만 원입니다.
자, 50만 원 똑같이 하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요?
아,
59만 원 하든지 51만 원 하든지.
아, 거기서 진짜 50만 원
네, 500불이었어요.
50만 1,000원도 돼요.
50만 1,000원 하겠습니다.
50만 1,000원.
왜냐면 솔직히 50만 원인데
마이애미에서 비즈니스 어쩌고 그러더니 50만 1,000원이야. 참 잘다.
마이애미에서 무역했던 사람이에요.
경악을 금치 못했어요. 마치 타본 사람들 같아요. 제가 무역했었을 때 그 미국의 그 UM이라는 데서 내가 한번 살아봤는데 거기서 50만 원 맞아요.
네, 50만 원.
우리나라도 이게 제가 알기로는 그 정도 가격으로 알고 있어요.
예.
근데 이미 너무들 디테일하게 막 후벼 파놔가지고 가격을 <laughs> 제가 끼어들 틈이 없어요. 그래서 저 비과세 포함해서 예, 3.3% 빼고
예.
49만 원 씁니다.
49만 원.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과 거리가 먼 분 첫 번째 공개합니다.
현재는 아직도 사진이 안 바뀌었네요.
사진 저번 주에 찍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뭐야?
아이고.
그렇게 되면 1,000원 때문에 50만 원 이하야.
얇아요?
적대는
그렇죠. 13만 원.
야, 이 촌철하게
48, 49, 50.
50만 원 사이야.
이야.
50만 원 같아요.
50만 원이에요. 네. 천 원은
떨려. 떨려. 떨려.
자, 정답을 공개합니다.
장렬하는 태양, 푸르른 바다 위에서 초호화 요트를 5인 가족의 2시간 대여 시 그 이용요금은?
자기 가족들만 타는 코스를 프라이빗 투어라고 하는데요. 프라이빗 투어는 바다 낚시와 그로에서 잡은 생선을 즉석에서 회로 해드리고 와인과 각종 음료 등을 무료로 제공하는데 2시간 기준 5인 가족일 때 그 소요 비용은 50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렇다. 이용요금은 약 50만 원.
자, 오늘 MVP가 되신 분께 선물이 있습니다.
네, 대단한 거예요.
네, 요트 여행을 할 수 있는 티켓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 우리나라에 뭐 지금 자랑스럽게 초기에 이렇게 탈 수 있는 거니까 혹시 제주도 가서 기회가 되신다면 여러분들도 한번 즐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